네, 오늘은 You Never Walk Alone 봄날 앨범 핑크 버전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원래 이거 파란색 버전도 있어야 되는데 또 이렇게 핑크 버전밖에 안 갖고 있고요. 나중에 또 꼭 파란색 버전 살게요. 여기 7 멤버들이 있어요. 근데 핑크 봄날 You Never Walk Alone 앨범도 진짜 이쁘게 났어요. 포카는요, You Never Walk Alone 봄날 앨범 포토카드가 정국이 오빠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정국 오빠 포토카드 앨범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그동안 정국 오빠 포토가 안 났었어요. 이게 방탄소년단의 봄날 등신대예요. 등신대 진짜 참 이쁘죠? 이거 핑크색 You Never Walk Alone 앨범에 안에 봄날 등신대만 드는 게 아니라 파란색 봄날 앨범 등신대도 또 들어있어요. 두 개나 있죠. 앞판이 여기 흑백이고요. 이렇게 7 멤버도 있어요. 이렇게 호석 오빠랑 석진 오빠. <clears throat> 또 첫 것이 석진 오빠네요. 맏형. 호석 오빠, 석진 오빠, 남준 오빠, 태형 오빠. 이제 호석 오빠입니다. 이건 4명 있고요. 남준 오빠 머리 색깔 이쁘네요. 아이스크림 맛있어 보여요. 옆에 사진 같이 되어 있다가 노래 가사 써있다는 것도 있어요. 옆에 태형 오빠랑 남준 오빠 있네요. 또 세기미남 잘생긴 얼굴 1위 태형이 오빠.
아, 막내 정국 오빠입니다. 아, 진짜 표정이 완전 쩔어요. 여기 윤기 오빠랑 정국 오빠랑 지민 오빠. 표정 진짜 다 귀여워. 이제 정국 오빠 다음에 지민 오빠 나오네요. 핑크색 머리도 어울렸었어요. 이렇게 세 멤버. 이 사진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윤기 오빠. 윤기 오빠도 갈수록 잘생겨지더라고요. 데뷔 때부터는 이렇게 잘생기지 않았었는데 DNA 때부터 아니, 봄날 때부터 잘생겨진 것 같아요. DNA 때인가 어쨌든. 솔로가 너무 좋아서. 또 3명. 여기는 잘생긴 남자 석진 오빠랑 태형 오빠 있고요. 석진 오빠, 호석 오빠, 남준 오빠, 호석 오빠, 태형이 오빠, 정국이 오빠, 노란색은 뛸게요. 지민 오빠, 윤기 오빠. 윤기 오빠 사진 얼굴 크게 나왔다. 정국 오빠 또 귀엽네, 표정. 이 사진들이 포스터도 나왔었어요. 제가 보여드릴 또 이렇게 3명 있네요. 이 사진도 진짜 예쁘다. 석진 오빠, 호석 오빠. 여기 7 멤버들이 누워있네요. 눈 감고 있는 멤버는 윤기 오빠밖에 없고요. 나머지 눈 뜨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호석 오빠 옆에 원래 지민 오빠 있어야 되는데 여기 <laughs> 왜 지민 오빠 혼자 잘려있는지 모르겠어요. 이 앨범 만드신 분이 실수로 잘렸나봐요. 잘리겠나봐. 근데 왜 지민 오빠 혼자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 이 사진 진짜 예쁘죠? 눈호강 하세요, 여러분. 이거 진짜 예쁘다. 오빠들이 너무 예뻐가지고 말이 제대로 안 나올 것 같아요. 안 나와요.
남준 오빠, 정국 오빠. 네. 이제 이거 흑백으로 나왔거든요. 좀 색깔도 있잖아요. 옆에는 석진 오빠가 쓴 거예요. 옆에는 윤기 오빠가 쓴 거고. 나이 순서대로 해놓으시네요. 호석 오빠 다음에 지민 오빠입니다. 지민 오빠도 꽤 많이 쓴 것 같아요. 태용 오빠. 네, 멤버들 다. 우리 정국 오빠도 너무 많이 썼다, 뒤에. 지민 오빠 잘리더니 이번엔 석진 오빠가 잘리네요. 이 CD 쪽에 이렇게 봄날 등신대가 있었었다고요. 그럼 You Never walk Alone 봄날 앨범 소개 마치겠습니다. 안녕. 나나 투데이.